초대하셨네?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네.
아, 아, 우리 팀 너무 재밌어하고 해야 돼.
안 들어오셨네?
어,
2번 안 들어왔는데?
어.
야, 나 튕겼어.
누나, 누나,
어,
누나 왜 이렇게 잡소리가 이렇게 많아? 주위에?
누가? 어디?
웅웅거리는데? 누나가 아닌가?
나 아닌데?
웅웅거리긴 해요.
3번, 3번아.
PC방이라 그래, 어쩔 수 없어.
안 돼, 치킨 먹어야 된다고. 몇 번 말해.
1, 2, 3번님,
네.
그, 이 말해도 될려나 모르겠네?
재수없대, 너.
어?
그대와
4번,
나도 알고 있어.
함께 걷겠다. 내 전부를
그,
나도 알고 있어.
걸겠다.
영상 올려도 돼요?
네?
영상 올려도 돼요? 아, 그 전판 말하려다 말았는데.
아, 방송이에요?
아, 그,
방송도 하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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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조용해봐. 1번아, 조용해봐. 지금 방송 이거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아니, 아니, 치킨 뭐.
조용해.
에,
뭐, 아, 올려요, 올려요.
네, 네, 3번님. 아니, 4번님.
유튜브 올려도 돼요?
아, 유튜버 이름 뭔데요?
네네네.
아니?
아니, 아니, 누나 제발, 집중해.
아니, 아니, 아니,
집중하라고.
아니.
아니,
나 1번 마이크 좀 끌게요.
Shut up.
1번 마이크 좀 끌게요. 4번님, 유튜브 뭐예요?
네, 네.
이름 뭐예요? 아, 한두 번. 구독자 몇이에요?
대가리?
저 없어요. 한 7명?
아,
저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럼 다시 해요. 다시 후순으로 하자.
미안해.
아까 너무 진상이었잖아.
아니, 누나, 집중하라고.
아, 다시 영상 뽑자.
아니, 영상 하나 나왔어요. 나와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영상 뭐 나왔는데? 한 게 없는데?
아니, 재밌는 걸로. 엄마, 엄마, 발소리, 발소리.
나 완전 못했는데? 잠깐만, 나 어디야? 얘들아, 우리 너무 떨어져 있어.
발소리, 어, 발소리 들리는데? 아, 무서워, 나 갈래.
집중해요, 집중해요.
아, 유튜버인데 간다고?
아니, 아니.
오, 깜짝아, 4번아. 4번아, 같이 가자. 이리 와봐, 4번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내가 몸빵 할게.
와, 저 언니 방송 욕심이 있네.
<laughs> 아, 아,
야야야. <laughs> 야, 여기 이쪽 와가지고.
누나, 누나, 누나. 그, 그런지
빠져있어. 누나 지금 이거 하고 있어.
몰랐네.
여기 없다. 야, 근데 얘가 문 열어놓고 내가 다 먹고 있어. 야, 줄게, 줄게.
<laughs> 야, 내가 너무 다 먹었다, 야. 어, 야, 뭐야.
잠깐만. 조용, 조용.
어디, 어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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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여기.
낙첨됐다고?
두 개, 두 개, 두 개.
내 거? 응, 내 거.
어,
아, 먹었어.
치러 갑니다. 새끼들 존버하네.
미안해, 야, 야,
어디? 아, 혼자 하고 있어.
야, 벌써 쏜다고? 어디 있어?
배그.
여기, 여기. 나 끝났어.
응?
아이, 니.
나도.
어디, 어디, 어느 쪽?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저기, 앞에.
원래 지금 얘 나갔어, 지금.
컨테이너 뒤.
나갔는지 지금 디스코드 안 들어왔어.
컨테이너 뒤. 아, 컨테이너 뒤.
어, 아,
온다, 온다, 온다. 4번, 4번님, 4번님. 왼쪽, 왼쪽. Nice, nice. Nice 했어요. 온다, 한 명 더 온다. 아, 나이스 했어.
야, 걔 기절.
나이스.
어?
그냥 컷냈어.
나이스 했어요. 나이스 했어요.
아,
아주 좋아요.
먹을 거야?
아주 좋아. 아, 샷발이 안 좋아.
알아, 나도.
어디야, 어디야.
어느 쪽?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키, 아, 바로 컷이야?
예.
우와! 우와!
와우!
와우. 와우.
아주 좋아요.
맛있는 간식, 맛있는 간식, 맛있는 간식을
조용히 해요.
야, 이제 신났다, 신났다. 텐션 내려, 텐션 내려.
갖다 드렸잖아요.
네. 이쪽으로 갑시다.
아, 깜짝아, 이씨.
우와, 우와.
집에 갔다 왔나 봐? <clears throat> 이따 이만 온대.
우와,
어? 아, 이따가 온대. 이따 뭐 머리 하러 가자.
저 믿어요? 저 믿죠? 저 믿죠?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누구랑. 아니, 근데 그, 배우지 사장이랑은 아니지. 어?
사부님,
왜?
DMR 친구 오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다음 자기장 보고 어떻게 할지 결정하자.
어? 아, 그냥 말해요. 저 저쪽. 저쪽.
아, 이 가방이 어디 갔지?
아, 이렇게 없을 수 있나? 대탄 나와요?
자야, 자야, 자야.
저거 타고야, 저거. 저거.
내 앞에 사람.
어디, 어디?
어디, 어디?
145. 여기 이 집 쪽에. 3번, 3번.
확인.
얘한테 하고 있는데 둘 사이에 싸우고 있는 거야.
어, 그냥 손님이랑 아니면,
둘 사이에
이 집, 이 집, 이 집. 3번, 이 집, 이 집.
막 누구한테 뭐 보인다고 뭐야 그래서 뭐 그럴 거야? 막 기분 나쁘게 얘기를 했나 봐. 그 열받아가지고 뭐 다행이다 그 딸려나 이 같은 년이 개 같은 년아 뭐 이러면서 나이 처먹으면 다야 이 씨발 막 이러면서 나 이 미친년아 막 그러면서 막 쏘아줘 얘가 그 소리로 야 이 개 같은 년아 뭐 야 이 개 같은 년아 뭐 언제 막 욕을 하면서 막 싸우는 거야.
어,
근데 어디가 뭘 집어서 뛴 거야.
아, 진짜?
그래서 빵이고
오른쪽 조심.
아, 어, 이 새끼
머리 맞은 거야. 빵이고 머리 맞고.
응.
왼쪽으로 빠졌어요, 하나.
방향 좀 알려줄래요?
170, 165.
저 붙어요?
야, 아직 있다?
왼쪽으로 빠질게요.
저 옆에 집도 있어요. 이 집도 있어요. 3번, 3번 핑.
야, 이 새끼 뗐어. 뒤쪽에 숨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앞에, 앞에, 앞에. 160, 160. 담벼락.
어, 알아, 알아. 봤어.
살려주세요. 2번님, 살려주세요. 저 피 많이 달았어요.
야, 아직 담벼락에 있어?
담벼락, 담벼락. 또 있어요, 또 있어.
아니, 저 살릴 수 있는데, 저 살리면 되는데, 살리면 되는데, 피 없어요.
아, 잠깐만. 살릴게.
여기 둘이에요, 둘.
나 뺄게.
담벼락. 둘이에요, 둘.
빼줘.
와!
싫어요?
할 수 있어, 누나. 할 수 있어?
어, 알아, 알아. 아, 야, 씨발!
어. 못해. 못해. 어, 못해. 끝났어.
아, 씨발, 똑같아, 야.